안녕하세요. 반갑 안녕하세요. 반갑 안녕하세요. 반갑 안녕하세요. 반갑. 안녕하세요. 반갑. 안녕하세요. 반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실시간 어떤 투명화 처리되지 않은 것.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실시간 어떤 투명화 처리되지 않은 것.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실시간 어떤 투명화 처리되지 않은 것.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실시간 것은 필요 없기 때문에 어떤 투명화 처리되지 않은 것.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실시간 것은 필요 없기 때문에 어떤 투명화 처리되지 않은 것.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실시간 것은 필요 없기 때문에 어떤 투명화 처리되지 않은 것. 반갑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실시간 것은 필요 없기 때문에 어떤 투명화 처리되지 않은 것. 반갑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로 실시간 것은 필요 없기 때문에 어떤 투명화 처리되지 않은 것.
기존 툴은 자유도가 좀 많이 낮았던 것 같아요. 상당히 많은 프로젝트.
있다고 했어요.
기존 툴은 자유도가 좀 많이 낮았던 것 같아요.
하나는 내가 준비 뭐 지금 윈도우 창이 잘못 떠요. 채팅, 채팅.
자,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걸 크게 한번 넣어볼게요.
상당히 많은 프로젝트 기존 툴은 자유도가 좀 많이 낮
소스 목록에서 더하기, 뭐 지금 윈도우 캡처 창이 잘못 떠요. 확인. 채팅, 채팅. 자, 이렇게 열렸죠. 자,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 이게 안 열리신 분들은 여기 윈도우
상당히 많은 프로젝트
소스 목록에서
창이 잘못돼 있는 거예요. 다른 걸로 돼 있는 거예요.
자유도가 좀 많이 낮
윈도우 창이 누르면 채팅창이 들어갔어요. 확인. 자, 채팅창을 이렇게 삽입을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열렸죠. 자, 이렇게 분리가 돼 이게 안 열리신 분들은 여기 윈도우 창이 잘못돼 있는 거예요.
자, 카메라도 조절하고 채팅창도 크기도 이렇게 조절하고 자, 근데 여기 채팅창 위에 있는 여기 뭐 주소가 나오는 게 좀 싫다.
다른 걸로 돼 있는 거예요. 창이 누르면 채팅창이. 확인. 채팅창을 이렇게 자, 이렇게 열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분리가 돼 이게 안 열리신 분들은 여기 윈도우 창이 잘못돼서 다른 걸로 돼 있는 거예요.
Alt 눌러서 이렇게 잘라내면 깔끔해져. 자, 그러면 채팅창에 자, 근데 여기 채팅창 위에 있는 여기 뭐 주소가 나오는 게 좀 싫다.
창이 누르면 채팅창이. 확인. 채팅창을 이렇게 자, 이렇게 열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분리가 돼 이게 안 열리신 분들은 여기 윈도우 창이 잘못돼서 다른 걸로 돼 있는 거예요.
Alt 눌러서 이렇게 잘라내면 깔끔해져. 자, 그러면 채팅창에 자, 근데 여기 채팅창 위에 있는 여기 뭐 주소가 나오는 게 좀 싫다.
창이 누르면 채팅창이. 확인. 채팅창을 이렇게 자, 이렇게 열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분리가 돼 이게 안 열리신 분들은 여기 윈도우 창이 잘못돼서 다른 걸로 돼 있는 거예요.
Alt 눌러서 이렇게 잘라내면 깔끔해져. 자, 그러면 채팅창에 자, 근데 여기 채팅창 위에 있는 여기 뭐 에다가 채팅을 한번 근데 이 이미지가 좀 잘 보였으면 좋겠어.
창이 누르면 채팅창이. 확인. 주소가 나오는 게 열렸죠.
투명하게 채팅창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 가 누르면 채팅창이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걸로 돼 있는 거예요. 채팅을 한번 누르면 채팅창이 들어갔어요.
이 이미지가 좀 잘 보였으면 좋겠어.
채팅창을 이렇게 삽입을 할 수 있죠.
채팅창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
자, 카메라도 이렇게 조절하고 채팅창도 크기도 이렇게 조절하고 자, 근데 여기 채팅창 위에 있는 여기 뭐 주소가 나오는 게 좀 싫다.
누르면 채팅창이 들어가. 누르면 채팅창이
그럼 어떻게 해요?
했어요, 우리.
Alt 조절하고 채팅창도 크기도 이렇게 조절하고 자, 근데 여기 채팅창 위에 있는 여기 뭐 주소가 나오는 게 좀 싫다.
누르면 채팅창이 들어가. 누르면
그럼 어떻게 해요? Alt 조절하고 채팅창도 크기도 이렇게 조절하고 자, 근데 여기 채팅창 위에 있는 여기 뭐 주소가 나오는 게 좀 싫다.
채팅창이 들어가. 누르면
그럼 어떻게 해요? Alt 조절하고 채팅창도 크기도 이렇게 조절하고 자, 근데 여기 채팅창 위에 있는 눌러서 이렇게 잘라내면 돼요. 그럼 깔끔해지죠? 자, 그러면 채팅창에다가 채팅을 한번 써보세요. 철쌤입니다 하면은 자, 여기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채팅이 뜨겠죠.
눌러서 이렇게 잘라내면 깔끔해지죠.
자, 근데 이 이미지가 좀 잘 보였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채팅창에다가 채팅을 한번 써보세요.
채팅창을 투명하게 만들어서 채팅 글자만 올라가게끔 이 배경을 투명하게 만드는 방법.
철쌤입니다 하면은 자, 여기 이렇게 실시간으로 채팅이 뜨겠죠.
자, 근데 이 이미지가 좀 잘 보였으면 좋겠어.
깔끔해지죠. 자, 그러면 채팅창에다가 채팅을 투명하게 만들어서 채팅 글자만 올라가게끔 이 배경을 투명하게 만드는 방법.
일단 채팅창은 지금 실행돼 있죠. 자, 첫 번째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
자, 근데 이 이미지가 좀 잘 보였으면 일단 채팅창은 지금 실행돼 있죠.
새 창으로 채팅창 열기를 했어요, 이미. 그러면 그 주소를 복사해서 오비에스 소스 목록에서 브라우저로 여는 거거든요.
자, 첫 번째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오비에스에서 더하기, 이번에는 브라우저예요.
새 창으로 채팅창 열기를 했어요, 이미. 그러면 그 주소를 복사해서 첫 번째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번엔 오비에스 소스 목록에서 브라우저로 여는 거거든요.
자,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오비에스에서 더하기, 이번에는 브라우저예요.
새 창으로 채팅창 열기를 했어요, 이미. 그러면 그 주소를 복사해서
이번엔 오비에스 소스 목록에서 브라우저로 여는 거거든요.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오비에스에서 더하기, 이번에는 브라우저. 이번엔 에서 오비에스 소스 목록에서 브라우저로 열리고 오비에스에서 더하기. 이번에는 브라우저. 이번엔 에서 오비에스 소스 목록에서 브라우저로 열리고 오비에스에서 더하기. 이번에는 브라우저. 이번엔 에서 오비에스 소스 목록에서 브라우저로 열리고 브라우저입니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름을 적을 수도 있어요. 브라우저입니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름을 적을 수도 있어요. 확인 U U. 그러면 투명 채팅창 브라우저를 더블 높이를 내면 길쭉해지죠. P를 팔백. 확인 U U. 그러면 투명 채팅창 브라우저를 더블 높이를 내면 길쭉해지죠. P를 팔백. 확인 U U. 그러면 투명 채팅창 브라우저를 더블 높이를 내면 길쭉해지죠. P를 팔백. 확인 U U. 그러면 투명 채팅창 브라우저를 더블 높이를 내면 길쭉해지죠. P를 팔백 하고 확인 바꿀 수 있기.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투명 어, 채팅창을 투명하다. 이게 샘플이에요. 이게 저 어? 코딩이에요. 코딩. 바꿀 수 있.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투명 어, 채팅창을 투명하다. 이게 샘플이에요. 이게 저 어? 코딩이에요. 코딩. 바꿀 수 있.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투명 어, 채팅창을 투명하다. 이게 샘플이에요. 이게 저 어? 코딩이에요. 코딩. 바꿀 수 있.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투명 어, 채팅창을 투명하다. 샘플이에요. 이게 저 어? 코딩이에요. 코딩. 바꿀 수 있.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투명 어, 채팅창을 투명하다. 샘플이에요. 이게 저 어? 코딩이에요. 코딩. 바꿀 수 있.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투명 어, 채팅창을 투명하다. 샘플이에요. 이게 저 어? 코딩이에요. 코딩. 바꿀 수 있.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투명 채팅창을 투명하다. 샘플이에요. 이게 저 어? 코딩이에요. 코딩. 바꿀 수 있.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투명 채팅창을 투명하다. 샘플이에요. 이게 저 어? 코딩이에요. 코딩.
저희 애기는 구 년 동안 저 자리에만 있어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어쭈빈입니다. 앞을 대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알려드릴게요.
저희 애기는 구 년 동안 저 자리에만
줍니다. 검색하세요. 그리고 사이트로 안녕하세요.
들어갑니다. 이런 화면이 나왔을 때 아무거나 상관이 두 개를 입니다.
유튜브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어쭈빈입니다. 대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 연결을 누르고 복사를 하고 복사 당황하지 마시고 들어갑니다.
검색하세요. 사이트로 안녕하세요. 유튜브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어쭈빈입니다.
채팅 아무거나 상관이 없으면 됩니다.
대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열어놨습니다. 우선은 채팅창을 하고 볼게요.
검색하세요. 사이트로 복사 당황하지 마시고
후원 알림 클릭 오른쪽에 T 부탁드립니다.
아무거나 상관이 프로그램을 열어놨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선은 채팅창을 하고 복사 당황하지 마시고
볼게요. 후원 알림 클릭 오른쪽에 T 부탁드립니다.
일단 채팅창은 지금 실행돼 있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선은 채팅창을
자, 첫 번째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 새 창으로 채팅창 열기를 했어요, 이미. 그러면 그 주소를 복사해서 오비에스 소스 목록에서 브라우저로 여는 거거든요.
일단 채팅창은 지금 실행돼 있죠. 자, 첫 번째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을 했어요, 우리.
이번엔 오비에스에서 더하기, 이번에는 브라우저예요.
새 창으로 채팅창 열기를 했어요, 이미. 그러면 그 주소를 복사해서 오비에스 소스 목록에서 브라우저로 여는 거거든요.
이번에는 브라우저입니다. 브라우저를 누릅니다. 이렇게 브라우저라고 써있으면 좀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름을 적을 수도 있어요.
오비에스에서 더하기, 이번에는 브라우저.
한번 투명 채팅창 이렇게 이름을 적을 수도 있겠죠.
이번엔 브라우저입니다.
확인.
브라우저를 누릅니다.
여기에 이렇게 뜨는데 여기 유알엘이 있어요.
이렇게 브라우저라고 써있으면 좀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름을 적을 수도 있어요.
유알엘. 자, 여기 채팅창 있죠. 여기 채팅창.
한번 투명 채팅창 이렇게 이름을 적을 수도 있겠죠.
이 유알엘을 컨트롤 C 복사. 그 다음에 오비에스 유알엘에다가 컨트롤 브이.
여기에 이렇게 뜨는데 여기 유알엘이 있어요. 유알엘.
자, 여기 채팅창이 확인. 채팅창. 채팅창이 이렇게 떠요.
유알엘을 컨트롤 C.
크기 조절도 할 수 있죠.
그다음에 오비에스 유알엘에다가 브이.
근데 이제 나는 좀 길쭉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투명 채팅창 브라우저를 더블 클릭해서 여기 너비와 높이를 내가 조절해야 돼요.
확인. 채팅창이
자, 너비를 만약에 사백, 높이를 팔백 하고 확인을 딱 누르면 길쭉해지죠.
크기 조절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나는 좀 길쭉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투명 채팅창 브라우저를 더블 클릭해서 여기 너비와 높이를 내가 조절해야 돼요.
자, 아까랑 똑같아요. 그죠? 근데 아까는 윈도우 캡처로 열었던 거고 이번에는 브라우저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채팅창을 연 거예요.
자, 너비를 만약에 사백, 높이를 팔백 하고 확인을 딱 누르면 길쭉해지죠. 자, 아까랑 똑같아요.
그래야만이 투명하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죠? 근데 아까는 윈도우 캡처로 열었던 거고 이번에는 브라우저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채팅창을 연 거예요.
자, 주소를 붙여넣기 했어요. 이제 여기까지 이 번까지 했네요. 그죠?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투명 채팅창을 만들어서 여기 오비에스에다가 붙여넣기를, 자, 주소를 붙여넣기 했어요.
그래야만이 투명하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 이 번까지 했네요. 그죠? 해줘야 되거든요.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자, 이렇게 들어가면 투명 채팅창을 만들어서 여기 오비에스에다가 붙여넣기를, 자, 주소를 붙여넣기 했어요.
그래야만이
이제 여기까지 이 번까지 했네요. 그죠? 해줘야 되거든요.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자, 이렇게 들어가면 투명 채팅창을 만들어서 여기 오비에스에다가 붙여넣기를, 자, 주소를 붙여넣기 했어요.
그래야만이
이제 여기까지 이 번까지 했네요. 그죠? 해줘야 되거든요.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자, 이렇게 들어가면 투명 채팅창을 만들어서 여기 오비에스에다가 붙여넣기를, 자, 주소를 붙여넣기 했어요.
그래야만이
이제 여기까지 이 번까지 했네요. 그죠? 해줘야 되거든요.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자, 이렇게 들어가면 투명 채팅창을 만들어서 여기 오비에스에다가 붙여넣기를, 자, 주소를 붙여넣기 했어요.
그래야만이
이제 여기까지 이 번까지 했네요. 그죠? 해줘야 되거든요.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자, 이렇게 들어가면 투명 채팅창을 만들어서 여기 오비에스에다가 붙여넣기를, 자, 주소를 붙여넣기 했어요.
그래야만이
이제 여기까지 이 번까지 했네요. 그죠? 해줘야 되거든요. 삼 번. 요 주소로 들어가야 돼. 자, 이렇게 들어가면 투명 채팅창을 만들어서.